꽃사슴승환맘의 고승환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친구를 소개할게요. 뭉치라는 전생이에요. 아이고, 시청자 친구들한테 인사. 안녕하세요, 뭉치예요. 어이구, 안녕하세요. 뭉치. 인사. 안녕하세요. 뭉치인데요. 저 인사해주세요. 반가워요. 반갑다고요. 반가워요. 오늘부터 앞으로 잘해봐요. 네, 뭉치가 인사했고요. 자, 뭉치의 축구 경기 한번. 야, 뭉치야, 어디가? 안 돼! 뭉치가 복수했어요. 안녕하세요, 뭉치예요. 오늘은 뭉치의 간식 먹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간식! 뭉치야, 간식 먹자. 뭉치 간식. 오늘은 특별히 두부과자를 주도록 할게요. 오란다 두부과자입니다. 뭉치 앉아! 뭉치가 이렇게 달라거든요. 뭉치 딱 내려. 뭉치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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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 던져주니까 먹는데요, 저렇게. 뭉치 잘 떠먹네. 오늘 뭉치 간식 두 개 넣고 뭉치. 이제 본격적으로 놀아보도록 할게요. 뭉치, 뭉치 식물원 식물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한 분에게 무슨 도마뱀 알을 드려요. 띠링띠링. 아빠, 저기 알 1차, 1차. 우와, 개들리. 와, 처음이네.
가지고 놀 거야? 구경할 거야?
어.
휴대폰 놔놓고.
영상, 아빠가 영상 찍어야 되는데.
영상 찍어야 된다고?
응. 영상 찍으러.
이건 할 거 다 했으니까 가져오라.
응. 우와. 얘 기능 없어?
응? 기능?
응, 기능.
벌써.
너무 잘 세게.
다른 거는?
응?
다른 거.
다른 거 없어.
이게 끝이야?
어.
기능을 한번 보여주도록.
너무 세게 잡아당겨.
이걸 이렇게 하는 거랑 앞뒤, 앞,
어. 잘 안 보여. 그렇게 영상 찍으면 안 되고, 손을 이렇게 영상 찍어야 돼. 보고 이렇게 보고 찍어야지.
뒤.
들고. 근데 엄마 걸로 하지 마.